자, 이 차 방정식을 완전 제곱식 형태로 바꾸어서 이 차 방정식을 푸는 방법입니다. 그래서 우선은 이십을 오른쪽으로 이렇게 넘겨 넘기고 완전 제곱식을 만들려면 반의 제곱이 필요하다. 반의 제곱이면 반 오의 제곱 이십오. 그럼 똑같이 여기도 이십오를 더해주고 그러면 x 더하기 오의 제곱은 오가 되고 그러면 x 더하기 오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오. 그래서 x는 마이너스 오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오. 그러면 어 여기까지만 하면 되네. 선생님이 다 풀어버렸고 여기에서 이제 답을 찾으면 a는 오, 그 다음 b도 오. 아, 답은 구하기는 해야 되고 해를 구하라고 했기 때문에 그럼 c가 더 작다고 했기 때문에 c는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루트 오가 되고 그 다음에 d는 마이너스 오 플러스 루트. 그러면 A, B, C, D 다 구했다. 그럴 때 A와 D를 구하라고 곱하라고 했습니다. A, D 바로 곱해버리면 여기는 마이너스 이십오, 그 다음 오 루트 오, 그 다음 B와 C를 곱하면 마이너스 이십오, 그 다음 마이너스 오 루트 오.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없어지고 답은 마이너스 이십오가 아니라 오십, 마이너스 이십오, 마이너스 이십오. 그래서 답은 일 번.